안녕하세요. 모마인드 대표원장 장영랑입니다. 탈모 때문에 두피 문신에 대해서 알아보시는 분들 궁금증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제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다섯 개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우리 두피문신 시술을 받다 보면은 고객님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두피문신 시술 받다가 머리카락 더 안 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이제 질문하시는데, 우리가 미세한 니들로 색소를 주입하는 시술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쿡쿡쿡 찌르는 작업을 반복을 하게 되는데, 그때 아마 모낭이 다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사진 자료를 보시면 두피는 가장 겉면인 표피층이 있고 또 진피층이 있어요. 근데 우리 두피 문신 시술은 표피층의 일 밀리미터 내외의 깊이로 시술을 하고, 그리고 우리 머리카락이 자라는 모낭은 진피층 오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 깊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니들과 모낭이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머리카락이 더 안 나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이 되겠죠. 하지만 우리 두피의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 염증이 있거나 각질이 많이 일어나 있는 상태에서 시술을 받으시면은 머리카락이 좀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두피가 항상 건강할 때, 그때 시술을 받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또 많이 하시는 질문은 두피 문신이 문신 시술이잖아요. 그래서 티나는 거 아니에요? 라는 질문입니다. 어떤 고객님은 저는 티나도 좋으니까 정말 새까맣게 해주세요. 어떤 고객님은 저는 티나는 거 싫어요. 정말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고객님에 맞춰서 디자인, 밀도, 색조 조절을 잘 하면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그렇지만 시술자의 숙련도가 굉장히 갭이 있잖아요. 차이가 크기 때문에 잘 못하게 되면은 진짜 큰 점이 생긴다거나 색이 변형된다거나 얼룩이 생길 수도 있어요. 특히 여기 이제 헤어라인 부분, M자 부분은 더 섬세하게 작업을 해야 되고 잘못하면 더 티가 나겠죠. 그래서 머리카락처럼 정말 섬세하게 한 올 한 올 표현을 잘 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많이 하시는 질문은 두피 문신 유지 기간에 대해서 궁금해 하세요. 대개는 삼 년에서 이제 오 년 정도 유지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제가 그래프를 하나 보여드릴 텐데, 두피 문신 시술을 받았을 때 상태가 백 정도라고 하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옅어지다가 반 정도 남은 상태에서 유지가 돼요.
유지가 되고, 그래서 이제 이 년에서 삼 년 주기로 한 번씩 리터치를 받으시면은 처음과 같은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고객님의 피부 타입이나 생활 습관, 자외선의 노출 빈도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나요. 기름기가 좀 많거나 그리고 야외 활동이 잦거나 이러신 분들은 좀 더 빨리 옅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햇볕에 노출될 때 우리 그 햇빛을 받으면은 옷도 색이 바래잖아요. 그것처럼 두피 문신 시술도 색이 조금 더 빨리 빠질 수 있습니다. 자외선이 많은 환경에서는 이제 모자를 착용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진짜 궁금해 하시는데 통증입니다. 시술 받을 때 통증이 궁금해서 시술 받을 때 아프지 않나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데, 우리가 니들로 쿡쿡쿡쿡 찌른다라는 걸 상상을 해보면은 아플 것 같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아프지 않아요. 구십 퍼센트 정도의 고객님들은 괜찮다, 따끔따끔한데 뭐 참을만 해요 라고 하시고 주무시기도 하고 아니면 핸드폰을 보고 계세요. 그리고 한 십 퍼센트 정도의 고객님은 특히 헤어라인이나 이렇게 옆라인, 관자놀이 이런 데는 좀 예민하거든요. 이런 부분 시술할 때 아프다고 말씀을 하시고, 그러면 저희 마취크림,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마취크림을 바르고 시술을 합니다. 그러면 전혀 통증을 느끼지 못하세요. 통증에 대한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궁금한 두피 문신의 비용입니다. 두피 문신 얼마 정도 하나요? 이게 딱 정해져 있는 답은 없고요. 사람마다 탈모의 범위, 뭐 정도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고 말씀을 드려야 하긴 하지만 시술 부위의 넓이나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이제 작게는 한 이삼십만 원대부터, 그리고 이제 삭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수백만 원까지 비용이 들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얼마냐 보다는 결과인 것 같아요. 두피 문신 시술이 생각보다 부작용도 많습니다. 부작용이 일어나서 다시 그걸 복구하는 비용은 처음에 들었던 비용의 세 배 이상 들기 때문에 처음부터 안전하게 잘 하는 게 가장 저렴하다고 할 수 있어요. 비용은 꼭 만나서 충분히 살펴보고 책정을 해야 되는 거이기 때문에 모마인드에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아직도 의문점이 좀 남아 계시면 댓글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직접 답을 달아드리겠습니다. 두피 문신은 기계적으로 점을 찍는 시술이라기보다 과정 속에 고객님의 탈모 부위도 커버가 되지만 자신감도 굉장히 회복이 되는 과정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저 말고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모마인드는 가장 자연스럽고 안전하게 당신의 탈모 부위를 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Boy, you know you're all I want. Keep saying that I.